어, 나 탄다. 잠시 볼래요?
우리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주방.
초월 있어요.
어, 들어간다.
라인.
망치 온다. 나이스. 아, 다일벤
누웠다.
마...
다일벤 다일벤.
이속 이속 이속. 일단 먹자.
송하나.
아, 왜 나가가지고 자탄에 걸려?
<laughs>
아, 못 와, 못 와. 이거 절대 못 와.
아, 미안.
그냥
뭔
천천히.
아, 초월 쓸 데가 없네.
천천히 자리 없다.
이제 쓸 때 많아.
아, 쟤네 다 타놨어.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화물 밀게.
아, 아, 맞다. 자탄 없구나. 아, 들어가. 그냥 뽕 줄게. 들어가. 절대 안 죽어. 어, 뽕이 없구나. 미안.
아, 괜히 더
아, 씨발.
아, 할만했는데, 이거. 우리 자리야만 몇 번을 좀.
아니, 힐 좀 주세요.
아, 저기요. 거기 껴있는데 힐을 어떻게 줍니까?
그 위치는 좀.
맞죠?
어, 장풍이 정치
여기는 힐 안 되죠?
아, 잠깐만, 개주 썼는데?
오지네.
근데 이거, 음, 유닛 다 빼버렸는데? 어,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자,
내가 맞, 내가 맞, 내가 맞, 내가 맞.
메카 없어, 메카 없어, 메카 없어.
이거 나노 줘볼래요?
자, 자폭 있어, 자폭 있어, 자폭 있어, 자폭 있어.
아, 아.
나노 줘봐요.
자폭, 자폭 던진다, 자폭 던진다.
어, 던져봐, 던져봐, 던져봐.
이러, 이러면 안 줘도 돼. 안 줘도 되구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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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던져봐, 던져봐.
난 안 때린다. 나 궁 있으니까.
자리야부터.
나 궁 있으니까 안 때려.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어허.
디바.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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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어, 뭐야, 이거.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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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라인, 라인 앞으로 와, 라인 앞으로 와, 라인 앞으로 와.
아, 태준이구나.
아, 라인.
내 자폭 한번 보여줘.
제발.
이게 아니야.
솔. 망치 있을 것 같은데. 헬벤, 헬벤.
나 너구리 한번 때리고 싶은데.
때려.
너구리 안 보여.
망치 온당.
나와야 돼요.
뻥 있어.
한번 가봐, 한번 가봐.
아, 껌이네, 얘네.
껌이라니.
와우, 껌이네.
말을, 말을 심하게 하네.
아.
아.
아, 루슈 비비면 귀찮아지는데. 루슈, 루슈 비빈다, 루슈 비빈다.
어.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야.
너구리 피! 나이스. 아, 너.
아, 아, 너구리 내 건데.
깨비.
아, 너구리, 아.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힐 밴 먹힐 예정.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니야, 맞았어, 맞았어.
어, 뭐야, 터졌나? 나이스 힐 밴.
어, 라인 바꿨네?
아, 아, 아.
아, 화강이요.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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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장풍씨.
어, 야타, 아.
라인이야, 라인이야, 라인이야. 빼면서 해, 빼면서 해, 빼면서 해. 아이고.
라인케어, 라인케어.
와, 이거를, 이건 맞돌 해줘.
아? 미안.
아니, 우리가 이기는데 이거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계속 이석해요, 계속 이석해요.
키고 있는데 볼륨업이 없어서.
자리가 좋아, 잡아놨다.
볼륨업 이 초, 일 초.
뽕 차면 놔줘봐, 뽕 차면 놔줘봐.
아, 통갈이야, 나 통갈이야, 통갈이야.
자리가 살렸다, 나이스.
뽕 차면 그냥 놔줘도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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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 방벽 없다, 쟤.
비비면 되겠는데, 이거? 비비면 된다.
어.
터치해줘, 터치해줘.
라인 일 벤, 라인 일 벤.
아, 그걸 줄게, 이거.
주방 없다, 주방 없다, 얘네.
라인 일 배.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댕댕이 필. 아비.
아, 이거 미안. 야타 못 잡았어.
야, 어디가?
야, 어디가 나 버리고.
아이고.
우리 쟤네 궁 많이 뺀 거 같은데? 우리 초월로 쟤네 궁 한 세 개 빼지 않았나?
자탄, 자탄 하나 뺐을걸?
자탄 뺐다. 자탄 망치 빼고.
자탄 망치 뽕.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어, 우리 초월 하나로 궁 많이 뺐어. 이득이야, 이득이야.
아씨, 좆됐다.
내 위치에 집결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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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미안. 야타님 나
우리 팀
빼, 빼.
주방 없어서 못 살려줘,
빠지자,
다 없구나.
이거.
빠지자. 아래는 우리 빠지자.
아.
아!
넌 내가 지킨다.
야, 그냥 데, 데려, 데려오자, 이거.
야타님.
루시님, 그거, 그거 택시 좀 해요. 우리 여기서 버틸 테니까.
나 안 나간다. 나가야 되잖아.
아, 나 꼬인지 몰랐네.
이거 쟤네 궁 파밍 시켜주지 마. 궁
아.
다시 교전에 돌입해.
파밍 시켜, 시켜주지 마, 이거. 안 돼, 안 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멀다, 뒤에 멀다, 우리.
아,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니, 얼굴 보여주지 마. 얼굴 보여주지 마.
응?
다
왔어요, 왔어요.
가자, 가자, 가자.
왔다, 다 왔다.
아, 화강 먹어, 화강.
왜, 왜.
아.
내가 지킨다.
야, 아무도 데리고 가.
그러니까, 고추 잡고 먹으세요, 디바님.
아이고, 힐 밴 안 들어갔다, 이거.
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도 태워 바로
팀 살렸다, 이거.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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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주방 감사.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인데? 아이고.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라인부터 죽여, 라인부터 죽여, 라인.
개피, 개피. 그거 잡고 왔지, 맞니?
나이스.
라이카.
넌 내가 지킨다.
아.
장뽕이 무빙 거.
아, 나 힐 밴 빠졌어요, 상대.
무비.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너 앞에 있다, 자탄 묶여. 화물 뒤로 와볼래요?
어, 이거.
화물 뒤로 올래? 화물 뒤로 올래? 나이스.
어,
아, 나이스.
아, 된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어, 주방이 너무 맞는다. 나, 주방, 주방 없어?
아, 너 먹어. 상대방 지켜야 돼.
뭐야, 이거.
뭐야? 깜짝이야.
내가 넌 강해졌다.
아, 나이스!
장뽕 가자! 장뽕 가자!
나이스!
아, 라인 힐 밴, 우리 라인 힐 밴이다.
아, 나 힐 밴 못 풀어줬어, 미안. 아이고.
아이고.
망했다, 망했다. 망치 뺐나?
야, 나 케어해봐야 돼.
쫙 빼자, 쫙 빼자, 쫙 빼자.
이거 막, 막아볼게, 내가. 어, 못 막겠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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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뒤로, 계속 뒤로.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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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아,
망했다며.
나이스 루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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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뒤로, 계속 뒤로. 계속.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어,
모여,
라인님 하나 없다, 우리. 라, 하나 없다, 라인님.
어?
모여.
이제 괜찮을 거야.
아, 광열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아, 다 살려, 다 살려.
광열이 혼자, 광열이 혼자.
아, 광열, 어,
죽여!
아, 이거.
이장 혼자 아니야, 이장 혼자 아니야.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에반데?
못 이겨, 못 이겨.
맞아봐, 주반이 맞아봐.
뭐, 나 맞는 거 싫어해.
앞에, 앞에 나가, 앞에 나가.
오케이, 오케이, 에너지 나이스.
나 주방 없어, 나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왜 그런 중요한 얘기를 지금.
괜찮아, 내가 자폭, 자폭 있어. 자폭 있어!
너,
다 죽어라!
안 돼! 가지마, 오, 나이스. 이거 절대 실패 다행이다.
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안 돼.
총갈, 총갈, 총갈. 어, 나이스.
아이고.
아, 야, 교환이야,
이거 나 케어해, 나 케어해, 나
야.
교환이야, 교환이야.
케어해.
그러니까 자리 잡아, 자리 잡아야 돼.
야, 니 뒤에 자리야 뭔가 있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 잡아야 돼.
니 뒤에 자리 안 보냐?
자리야.
넌 강해졌다.
나이스.
어이?
으아!
원래?
야, 원래.
아,
나는 살았어. 나는 살았지롱. 나는 살았지롱.
아니, 초월 비트 있는데 왜 안 써?
아니, 주방 쏘는데 몸을 안 막아줘, 디마님? 좀 실망스러운.
어, 초월은 아니고 왜 안 썼냐?
이렇게 될 줄 몰랐네.
아, 비벼, 비벼, 비벼.
아씨.
감당.
아이고야.
비트! 안 써도 되구나.
어, 괜찮아, 괜찮아. 홀딩 중.
라인 안 보여, 거기.
라인이.
다이벤, 다이벤! 진짜!
나이스!
어. 아, 근데 궁을 다 썼네. 자폭, 자폭 믿는다.
뒤는 나한테 맡겨.
뭐지?
우리 자폭 있어, 자폭 있어.
이 찝찝함? 너구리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뺐어, 뺐어, 뺐어. 내가 봤다, 내가 봤다.
아, 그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나 자폭, 자폭 잘 들어가면 춤출 거예요.
오케이.
안녕.
<laughs> 오, 뽕! 좀만, 좀만 뒤로,
이속.
라인.
좀만 뒤로, 좀만 뒤로.
지금이니! 아, 나이스.
라인, 라인 살려야 돼.
됐어, 살았어, 살았어.
너 나이스. 바로 잡았다.
에.
하하하하. 하이.
안녕.
안 보여.
뒤는 나한테 맡겨.
나 매트리스 없다.
가벼운 부상이 넌 강해졌다. 돌격해!
어이.
아.
진짜 이건 진짜 심했다.
자탄 뭐지?
아, 진짜 황.
나 주방 없어, 나 주방 없어.
거기 안녕.
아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진짜 나쁜 사람들인 거.
아.
안녕.
왜 이래, 이거.
점수 삼 대 삼.
아니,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왜? 뭐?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냥 전화해라 그냥 배송 그거부터.
반가워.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반갑군. 오, 사, 삼, 이, 일. 남은 시간 육십 초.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내가 꼈다.
나는 역경을
어, 왼쪽으로 오나?
오른쪽.
음, 일로 오나. 나이스.
아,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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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주방 없어. 나이스 디바. 나이스. 주방 있어?
네.
천천히 해, 천천히. 우리가 오 대 육이야, 오 대 육.
진짜 방벽 없다.
잘하게, 잘하게. 어, 나
올려먹 없다.
오케이. 거점에서 할게, 거점에서.
라인 살려.
까비.
아, 끼었다.
나이스.
어,
아이고, 우리 방벽 다 맞았다.
강 주자, 강 주자, 강 주자.
상대 망치 있다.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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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우리 뒤에 꼬였다.
아, 조졌다.
야타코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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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코임.
계속 빼봐요.
이거 그냥 다, 다 오면 가자, 이거. 자탄 박힌다.
아, 쭉 빼요.
아, 나, 나 맞고 싶은데 좀.
평화가
라인 좀 맞아줄래? Thank you, thank you. 나 주방 오 초, 주방 오 초.
아, 간다, 씨.
아, 상막, 상막, 상막. 아,
아, 누웠어.
막았어, 막았어. 어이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세명 동시.
일이 잠깐 틀어졌을
한 번만 막으면 돼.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마지막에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추가 시간이라 천천히 가도 돼 어차피 이거.
어, 막아, 막아.
거점 먹혀도 추가 시간이야.
어, 어, 어.
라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던져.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 던졌다.
볼게, 라인.
저 갖고 와요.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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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아, 밀렸다, 너구리한테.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어?
나이스.
개꿀.
어?
예, 또 자폭에 쫄아가지고. <laughs> 아, 디바가 다 했다.
점수 삼 대 사. 공수 변경.
<laughs> 쫄구리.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عامل ايه؟ 거기 안녕.
사, 삼,
뭐야 우리 사 분이네?
일.
이겼다 이거.
내면의 적.
오른쪽으로 돌자.
난 역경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이거 나한테 있어요? 라인 개피.
에? 어떻게 안 와가.
빼야돼 빼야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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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빼세요.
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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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빼, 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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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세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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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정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커 라인커.
나이스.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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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고고고.
따라가지 말고 빨리 올리자 그냥. 걔네 어차피 들어온다.
어 이거 이거 나 앞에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올리자 이거.
자탄만 쪼일게. 앞에서 자탄만 쪼일게 이거 여기서.
근데 얘네 들어,
탭, 탭 밟아면.
거기 안녕.
얘 들어오는데, 이러면?
나이스 잘 졌다 잘 졌다.
야 들어. 이 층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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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못 들어 어차피 자리야 다.
막았다, 막았다.
아 뭐야 이거.
어 나이스. 디바 못 밟았다.
디바!
맥할게 맥할게.
나이스.
이거 이속 이속 이속. 이거 화물 야타가 봐줘야 돼. 화물 야타가 봐줘야 돼.
화물과 하나 되어 움직이어.
야타컷!
나이스. 아나 수면 빠짐.
수면 빠지고.
자리야 오른쪽에 있어 이 집안이. 조심해.
어, 빠졌을 텐데? 빠졌어, 빠졌어.
빠졌나?
어. 나 있네?
오늘 야타 없어가지고 이거 자탄 박히면 안 되겠다.
뺄게 뺄게 뺄게.
빼자.
어, 우리 궁 다 있다. 자탄 빼고 다 있다.
응. 똥망치 하던지 망치 자폭 하던지.
아이고.
나이스. 이거 흐름 끊기면 안 돼요?
댕댕이 계속 힐 밴 갖고 온다.
날 들고 갔으면 그냥 바로 수공 켜야 돼.
자탄 가면 될 듯? 아, 아니.
아, 아니 너무 포지션이 아픈데?
좋아, 이거.
어, 어, 조졌네. 어, 궁 뒤로 날라갔다.
아.
어,
궁 뒤로 날라갔다. 궁 뒤로
주방 있어.
돌진 나다, 돌진 나다,
날라갔다.
야, 뒤에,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돌진 나다, 돌진 나다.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라인.
뒤에 라인 피. 아, 초월 받았다.
자폭, 사실 끝나네? 아, 내가 너무 멀다, 멀다.
라인 못 갔어, 라인 못 갔어, 라인 못 갔어.
다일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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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일벤,
오, 씨, 뭐야.
나이스 빈, 나이스 빈, 나이스 빈.
다일벤, 다일벤, 다일벤. 뒤에 디바 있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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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컷.
안 하고, 안 하고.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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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보는 중.
화물 정리부터, 화물 정리부터.
아, 조졌다.
화물과.
아니 그냥 망치 쓰자 이거.
오늘 자방 있나?
음, 뭐.
뭐야, 어디야?
야, 자리 잡아야 돼.
야타 필, 야타 필. 아니, 자리 필, 자리 필.
야, 뒤에 송하나. 송하나 잡아줘. 나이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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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라인 왔다, 라인 왔다.
라인 온다.
아! 아, 막아줘!
괜찮아, 필이야, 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송하나, 송하나 다 무섭다, 그거.
싸우는 거 같아? 아,
나이스.
뭐래? 전화했어?
최고의 플레이.
<laughs> 이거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씨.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어, 저 나, 나 혼자 살았네.
아, 저거 루슈 줬으면 다 살았으려나?
몰라. 자방이었으면 다 살았을 것 같은데.
아, 자방이 이 초였어, 이 초.
<laughs>